이것을 봐주시겠습니까?
뭐야?
그... 보면 압니다.
안돼! 파괴! 망가! <laughs> 여, 전쟁을 일으켜! 전쟁이다! 용사를 데려와!
인간을 죽여! 피를 다오! 술을 가져와!
여보세요? 어, 어, 어.
하! 실수로 끊어버렸어!
안녕하세요. 왜 잠깐 나가고 들어오시지? 왜, 왜 그러시지?
으? 추, 추수가 마음대로 끊었어요.
그랬어요? 정말 못된 인간이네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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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오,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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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을 하는데요.
어, 귀여워라. 음.
<laughs> 제가 최대한 열심히 해보긴 할 텐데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어, 어, 너무 귀엽다. 미치겠어. 어, 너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너무 너무 그렇게 노골적으로 칭찬하지 말아주세요. 누가 여기서 flirting해요.
<laughs>
<laughs> 부셔져 버려.
어, 근데 토끼도 너무 귀엽다.
토끼 주워왔어요.
김,
너무 무서워.
그럼. 너무 무섭네.
<laughs> 자꾸 자꾸 야한 목소리로 속삭이지 마세요.
나도
저랑 적정거리 이상 떨어지라고요. 이러다간 홀랑 넘어가겠어.
좋은데.
위험한 여자다.
좋아요. 제보가 들어왔는데 우리 용가리를 제발 데려가 달라는데 데려가도 되는 건가요?
시청, 시청자가 넘겼으면은 아, 네, 뭐하는 짓이야. <laughs> 누구 마음대로 넘기는 거야. 포기하지 말라고.
이상하다. 나한테 포기하는 건 되지만, 그치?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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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방에서 사, 사, 상견례 날짜가 언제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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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자 이름까지 정해버려.
루묭님, 오늘 더빙할 작품 우리 같이 골랐잖아요.
네, 케이크는 같이 잘라요.
옷은 제가 입혀드릴게요. 예쁘게.
<laughs> 아, 이거 해골로, 아, 해골로 빵명 목소리 하면 안 되냐고 중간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어, 너무 좋죠. 어, 뭐라고요?
<laughs> 해골로, 해골로 빵명 목소리로 하면 안 되냐고 중간에 잠깐 얘기했었는데 마왕이 됐습니다.
해골로, 해골로 뭐라고요? 하지만 우리 루묭님이 마왕이 더 어울리죠.
<laughs> 당연, 당연한 사실이죠.
그렇지 않나요? 그럼 우리 마왕님으로 변하는 루묭님을 기대할 거예요.
Fuck you.
말도 안 돼!
그, 그렇지만 마왕님, 이대로 가다간 우리 마국도 멸망한다고요.
그래도 안 돼!
아니, 그러면 선대 마왕들처럼 용사 따위에게 죽음을 당하시게요? 용사 되겠어요?
이, 이 용사가 강한 건 인정해. 하지만 마족과 목숨 그걸 때문에 마왕인 내가 용사를 유혹하라니! 난 절대 못해! 그리고 서큐버스도 있는데 왜 내가 용사를 유혹하냐?
아, 그... 그게 말이죠.
이것을 봐주시겠습니까?
뭐야?
그... 보면 압니다.
본다! 파괴! 막아! <laughs> 여, 전쟁을 일으켜! 전쟁이다! 용사를 데려와!
인간을 죽여! 피를 다오! 술을 가져와!
이, 이게 뭔...
지금 서큐버스들이 이 모양이 꼴이라. <clears throat> 전 마왕님이 극강 전사로 개량했습죠.
아버지, 그렇게 용사가 두려우셨습니까?
허튼 마계가 끝나는 걸 보기 싫다면 용사와 마왕님이 맺어져야 합니다. 아님 죽던가. 뭐 그리고 현재 마계에서 마왕님보다 예쁜 사람이 없어요. 마왕님만이 답입니다. 히히.
그, 그래. 근데 괜찮을까? 나, 나 남잔데.
그, 가능! 무조건 싹 가능!
뭐라는 거야?
계속.
아!
어머 마왕님.
아! 마왕이 치골이 어째서 여기만 노출이 아! 어째서 목티를 입었으면서 여기만 노출이 아!
어, 미,
그러면 아는 아는 설마 이런 이런 식의 쫄쫄이가 너무 야해.
어, 미치겠다. 아, 그랬구나. 우리 명명이는 그런 부분까지 볼 수 있는 여잔가 봐.
아! 어떻게 말을 한마디 하면 하면 할수록 저를 이런 식으로 꼬시려고 하실 수가 있죠? 저를 유혹하시려고.
아, 어머, 유혹하려는 건 아니고 내 걸로 만들려고 그랬죠.
야! 꼬셔져 버려! 헌팅 당해버려!
미치겠어! 어, 시청자가 갑자기 부러워지는데? 저걸 초기 때부터 봐왔다는 거잖아. 좋네. 여러분 눈썰미 좋으시네요.
<clears throat>
이 해골의 표정과 우리 루묭님이 연기한 마왕님의 치골을 상상. <laughs> 다음 화 어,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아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붕대를 대충 감아놓고 거짓말하지 마! 뭔가 이상하잖아! 이게 이렇게 큰데 저 티에 다 가려진다고? 이거 사기야! 용사 몸매가 너무 이게 어떻게 가려져? 거짓말하지 마! 붕대를 이렇게 성의 없이 감아놓고 아빠 붕대도 아니야, 경 붕대인데?
아, 맞아. 내가 너무 귀여워서 미치겠어요. 와, 이렇게까지 귀엽다고 생각해본 적 없었는데 진짜 귀엽다. 어떡하지?
귀엽다고 하지 마세요. 그런다고 쉽게 넘어가지 않아요. 보기보단 철벽이라고요.
그런 정말 귀여운데 보면 볼수록 예뻐 보이네.
아, Flirting! Flirting! 신혼여행까지 가버려 flirting! 꼬셨어!
<laughs> 삼 화 마저 읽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어, 비행기가 지나가네. 잠시만요. <laughs> 비행기 소리가 너무 큰. 비행기 소리 들리죠?
어, 잘 들려요. 어, 어디 여행 가세요? <laughs>
어머, 우리 같이 여행 갈까요?
허니문! 너무 음흉해! 손자 이름까지 생각해버려!
<laughs> 까지. 아, 웃겨.
내용은 확실히 재밌네요.
저 우리 루명님처럼 재밌죠?
<clears throat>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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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 새 없는 flirting.
아,
<laughs> 숨 쉬듯이 내뱉는 flirting. 이 사람 얼마나 많은 인간들 꼬시고 다닌 거지? 저렇게 푹 파인 드레스를 입고.
폭발인 드레스를 입고.
너무 야해. 이럴 수가, 허니문님 눈앞이야. 이거 읽으면 읽을수록 재밌네요.
그쵸, 재밌죠.
<laughs>
그러면 이거 다음화 많이 나와 있을 때 또 해야겠다, 그쵸? <laughs> 나랑 또 같이 해야겠다. 뭐 재밌다고 하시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접점을 많이 만들어내서 절 꼬시실 작정이군요. 세상에 세상에. 아, 저희 끝났어요.
어, 끝났나요?
네.
벌써?
네.
<gasps> 이렇게 루명짱의 첫 더빙 경험을 내가 가져가서 좋은 거예요?
아, 아, 뭔가 뺏긴 기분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루명짱 같이 해줘서 다시 한번 너무 고마워요.
음, 뭐, 이, 이, 이 정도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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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연하죠. 하,
그럼 다음에도 놀아줄래요?
하, 아, 뭐, 그렇게까지 부탁하시다면요. 뭐, 딱히 거절은 안 하겠지만요. <laughs>
그러면 우리 루명짱과의 데이트는 아쉽지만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에 그녀를 완전히 잡아들일 수 있는 방송으로 또 올게요.